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민의 뉴스 CMB 뉴스와이드 시작합니다.
광주에서 진행된 2016 사회적 경제 박람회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특히 이번 박람회는 지역 사회적 기업의 가치를 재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박진 기자입니다.
사회적 경제 조직들이 참여해 상품과 기업을 홍보한 사회적 기업 박람회. 기업들의 상품과 서비스 전시, 제품 만들기 체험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돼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사회적 기업의 판로 확대입니다. 사회적 기업의 가치가 지속해서 실현될 수 있도록 사회적 금융기반 조성과 판로 지원이 강화됐습니다.
사회적 기업은 아직까지 1,500개나 되지만은 이 국민적인 인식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기업은 그 지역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부산광역시에서 개최한 데 이어서 금년도 이 광주광역시에서 개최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 지역 사회에 널리 알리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취약계층에게 일자리가 제공될 뿐만 아니라 인지도가 낮은 사회적 기업에게 홍보의 장이 돼 의의를 더했습니다. 더욱이 사회적 기업 간의 경영 노하우 공유를 통해 내실을 다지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번 행사의 슬로건은 사회적 기업 내일을 비추다입니다. 내일은 미래라는 내일도 있고 또 일자리를 의미하는 내일도 있습니다. 비추다는 빛고을 광주와 또 사회적 기업이 우리 사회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 골고루 비춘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노력과 정부의 제도 보완이 함께 어우러져서 앞으로 사회적 기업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가 지속적으로 확산되면서 또한 창의적인 다양한 수익 모델이 만들어져서 기업으로서의 경쟁력도 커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회적 기업의 전국 확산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진행된 사회적 기업 박람회. 사회적 기업이 자생력을 갖춰 사회적 기업의 가치가 지속적으로 실현되길 기대해 봅니다. CMB 뉴스 박지희입니다.